언젠가 국어 선생님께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다. 언제나 똑같아 보이는 풍경은 날마다 그 색이 다르다고 말이다. 무더위에 녹아내린 아이스크림. 울타리 사이로 머리를 들이미는 푸른 잎새들. 생각해보면 바쁜 일상에 치여 보지 못한 것들이 많다. 내가 모르는 사이 시멘트 아래 땅은 여름 장맛비에 촉촉이 젖어가고 있었다. 여느 때와 같았던 바쁜 하루의 끝이 보이고 창으로 들이우는 햇빛보다 방 천장의 형광등이 밝아지면 속이 더부룩해진다. 하루 종일 삼켜버린 말, 기분, 그리고 기억은 끝까지 남아 몸 안에서 섞이기 시작한다. 끈적이는 피부는 시원한 물줄기를 원한다. 묵직한 뒷목은 포근한 베개를 원한다. 가득 차버린 목구멍은 기울이면 쏟아질까 조용하다. 땀이 밴 불편한 교복, 때가 잔뜩 타버린 스니커즈를 뒤로하고 새하얀 티셔츠, 여유있는 청바지를 입고 있노라면 앞만을 바라보던 시선이 자유로워진다. 아래로 향한 시선은 언제 폈는지 모를 풀꽃의 이름을 궁금하게 하고 장마에 젖어버린 땅을 느끼게 한다. 이렇듯 새삼스레 밖을 나서면 우리가 보지 못하고 지나쳤던 많은 것들이 있다. 여유로운 옷에 모처럼 여유로운 숨을 쉬어야 한다. 같은 생활을 반복하다 보면 지치기 마련이다. 가끔 답답한 생활을 뒤로하고 천천히 사방을 둘러보아야 한다. 그렇게 지나친 풍경을 돌아보고 나서야 느릿한 심장이 뛴다. 땅거미가 지고 나서 고요한 공원에 앉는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쌀쌀했던 밤 공기가 훈훈하다. 그렇게 앉아있으면 조용하던 목구멍에서 모든 것이 쏟아져 나온다. 나는 그래서 여름에 떠난다. 내가 모르던 새에 지저귀던 풀벌레들을 위해, 내가 모르던 새에 고개를 내밀던 잎새들을 위해, 내가 모르던 새에 쌓여버린 내 감정들을 위해.